자, 이제 찍습니다. 찍습니다. 상자 다리요. 다시 한번 더 가르쳐드릴게요. 네. 자, 찍어요. 자, 이쪽 멀리. 자, 이쪽 발끝 보세요. 발끝 보세요. 한 번 더. 한 번 더. 살짝 빠질게. 네. 가서 조금만 더. 오케이, 조금만 더. 카리스마 있게 턱 당기고. 노려보고. 좋습니다. 한 번 더. 한 번 더.
막 찍고 있어 지금. 오, 이거 잘 나왔다. 아, 이게 아까 말한 180?
아, 진짜 그 북방 코끼리 보고 진짜 한 20번 봤어요, 진짜. 아, 근데 지환이 표정도 웃겼고, 아, 그 원빈이가 그 들이대는 2초 가만히 그 고기 굽다가 너무 재밌었어. 다 20번 봤다. 조회수 20번 정도 내가 올렸어. 진짜 미안해요.
닮았다.
아, 맞다.
지난번에 쇼츠 봤어요?
아, 그거, 아, 근데 그 쇼츠 진짜 웃기더라. 하루 종일 괴롭힘 당했어. 북방 코끼리. 아, 근데 편집을 잘했던데. 다정한 뭐라고? 내려주세요.
가정적인 북방 코끼리.
아, 맞아. 가정적인 북방 코끼리.
내려주세요. 고통받아요 진짜.
어차피 다리 잘 보이는데 위주로. 아, 이제 한다.
근데 만만치 않게 우리만큼 창피해야 될 것 같은데.
마스코트도 같이 좀 찍을게.
네.
Volleyball player. 이 정도? 가볍게.
안돼.
아, 오케이 오케이. 아, 얘네한테 말하는. 얘네한테 말하는 거야.
좋아하는.
오케이 오케이. 대학생.
근데 우리 지금 저런 거 못하잖아.
<laughs>
나 할 건데?
예.
오케이.
얘네 너무 하고 싶어 한다.
근데 우리가 확실히 배구쟁이긴 하다. 저런 거 보면은
또 하고 싶어, 솔직히.
아, 마지막에 타이밍 딱 맞았어. 아, 이거다 했는데 영찬이 형의 울레미는 랠리 랠리 랠리.
아, 얘기해주고 왔었어야 돼. 아, 우리 한국 대학생이라고. 아, 일반인 대학생.
안돼 안돼.
좋은 아침이에요.
저는 항상 잘 잡니다. 네, 이제 상환 형이랑 씁니다. 코골이 이슈로 트레이드 됐습니다.
상원 형도 코를 많이 고셔서
기구 쓰는데 저는 그냥 생 라이브로 또
안 하고.
월요병.
선수도 월요병 있어요?
있지. 너무 힘들어.
기사 보니까 그 감독님이랑 하트하고 사진 촬영하셨던데.
하트만 내가 뺄 걸 그랬어. 하트 하니까 약간 좀 지인들이 되게 많이 웃던데. 해달라는 대로 다 했어 그냥. 하트 한 번 해주세요 해서. 내가 더 같이 감독님한테 끌고 왔어야 되는데.
안녕히 주무셨습니까?
편집할 때 그런 거 쓰라고. 내가 어제 스타벅스에서 빵 사준 거 그런 거 쓰라고. 스타벅스에서 빵 그런 걸 쓰라고.
파이팅.
우비가 이상한 말 안 해요?
왜요? 뭐 있었어요?
또라이 같아. 주먹이 두 개. 빵빵.
아까 10 아니었어. 마지막 세트 내가 8 했다고 했지.
확실히 강습이에요.
번호가 좋아요. 극한의 웨이트를 하면서 성장하는 걸 즐기고 있어요.
거의 멘탈.
멘탈 코치 겸 웨이트 코치예요.
멘탈 강화.
요즘 나한테 억까 너무 하는데?
내 차례인가?
지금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어지러워서 약간 쿨 다운 하고 있는 거예요.
어제 광안리 촬영할 때 괜찮았어요?
어땠을 것 같아? 나 유니폼에 청바지 처음 입어보거든. 아 진짜 약간 그 이 눈빛이 있어. 이게 만약에 유니폼이야? 이걸 이렇게 보고 있어. 좀 약간
무슨 소리야? 티모시보다 잘생겼는데.
큰일 날 소리를 하고 있다고 지금. 큰일 날 소리를 이상한 말 해가지고 지금. 그래서 그런 거는 막 팬분들이나 이렇게 올려 막 그 머리에 대해서 뭐 티모시 어쩌고 올리면 그거는 내가 안 가져와. 내 걸로 안 가져와.
아,
좋아요. 잘하는데 살짝의 파장이 있을 것 같다는 건 안 가져와. 다 감사하지만 내가 좋아요만 누르는 거는 아 갖고 오기 약간 부담스러운 건데.
아니 오데이 찍으라고 올라와봐. 인터뷰 좀 하고.
Hello.
그래서
I feel pretty good about it. I've only been here a couple of weeks, but it's a fun group of guys to play with, and I'm excited for the season to start, especially the cup in a couple few days. I think they're all very friendly, and they all seem like they're a bit funny as well, which is nice. I just need to practice my Korean a little bit so I can understand them more. I think Mingyu is easiest for me to talk to because he's got the most English so far. Hello everyone, I'm excited to meet you over the season, and I hope you enjoy my volleyball here at OK Club.
I adapt, I feel good. Now is the first practice. We will come in the good condition maybe after 1 week. Now I start. I hope to this big gym will be full when we play at home, and we wait everyone here.
자료 하나 다. 한 개랑 이거랑 바꿨다. 저 아니에요.
하지 말라니까.
야, 계속 아니 저
망했어 지금. 와, 두 개 올렸어.
계속.
야.
이정 올리미.
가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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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 빨리! 됐다 됐다 됐다! 가만! 가만! 그렇지! 천천히. 가만 가만 가만. 오케이, 좀 나이스. 아이고! 자, 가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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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. 바이 바이. 그렇지. 그렇지. 예, 빨리. 나와 나와.
땀 조심, 땀 조심.
그렇지.
리얼이냐?
나이스! 장원이 때려! 오케이!
자, 숨자세.
어디까지?
헤드라인.
아, 잠깐만, 저 수비 자세. 수비 자세. 그렇지, 수비 자세. 준비. 우영찬. 와, 이민규.
아니 나 움직이지도 않는데. 움직이지도 않는데.
심지어 보지도 않는데 그만큼 나가 있어 너 지금.
진짜 왜 그래? 아! 나 지환이랑 한번 할 거라고.
지환이 기타기로 한다. 아니 뭐 하지도 않는데.
이긴 사람들은 아웃, 지는 사람들은 다시.
1대1.
거기. 거기. 민규.
난토리.
저는 민규.
아 잠깐만. 아 진짜 하지 말라고. 아 진짜.
아, 뭐 물어요? 아, 저는 발을 보고 있었어요.
몸을 발 먼저 들어오는 게 맞잖아.
아, 둘이 비슷했어.
몸으로? 부용차. 아, 그래?
누군데? 형!
성형이 이겨가지고 끝내.
너 광인이 이기는 거 찍었어요?
네.
<laughs> 광인이가 나 이기는 거 못 찍었죠?
다 찍었어요.
아!
근데 마지막에 그거 갈렸어.
아, 형이 빨랐어. 체육관 커서 좋아요. 일단 커서 좋고 아직 이거 작업이 다 안 끝났는데 페인팅이랑 들어오고 하면은 어떻게 변할지 좀 기대되기도 하고, 이게 코트가 우리가 사용하던 거라서 코트 색깔 덕분에 좀 어색한 게 좀 덜하지 않았나 싶은데 오늘.
뭐 생각보다 배구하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었고, 근데 이제 체육관이 좀 커지다 보니까 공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 느리게 보이거나 빠르게 보이거나 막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런 거는 처음이니까 그럴 수 있다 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경기장 자체에서 배구하는 데는 그 체육관 울림 이런 것도 딱 적당했던 것 같고, 네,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제가 그 옛날에 유명한 천장 서브 있잖아요. 아세요?
알아요.
팡 치는 서브 있어. 그거 좀 잘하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걸 할 체육관이 없어.
요즘 그거 밀고 있어요.
어딜 가든 다 닿는단 말이야, 천장이.
아.
좀만 세게 치면. 그래서 여기서 한번 시험 삼아 한번 툭 쳐봤는데 스르륵 하고 올라가더라고. 근데 아무도 모르던데 처음에 난지?
원빈이 형 아니었어요?
나였어, 나. 맨 처음에.
연습체육관이랑 좀 크기가 달라서 적응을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고, 체육관이 크다 보니까 관중들도 더 많이 들어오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관중들이 또 너무 안 오면 썰렁할 것 같으니까 많이 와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